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그 주님을 반기는 그 수많은 무리들 속에서 우리는 누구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바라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으로, 섬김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은 가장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그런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끊임없이 높아지고자 욕망하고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혀 있던 제자들의 발을 주님은 친히 씻어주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왕의 모습에 어울리는 힘찬 준마를 타고 오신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한 모습으로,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은 오셨습니다. 만왕의 왕께서는 그런 겸손과 섬김과 낮아짐을 통해서 참 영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이 시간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예수님을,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어디에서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나의 욕망을 채워줄 그곳에서, 저 높은 곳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내가 꿈꾸는 왕을 기다리는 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아니라 나 자신의 필요와 욕망이 중심이 된 그러한 환호에 주님은 응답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죠. 섬김의 궁극이라 할 수 있는 십자가 아래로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십자가 빛 아래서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고 그 빛 아래서 주님을 제대로 만난 이들만이 참된 왕이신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분의 다스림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의 보증으로만 삼고 저 높은 곳에 모셔만 두고 있다면, 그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실천적인 기준으로 삼지 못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그런 부차적인 문제들에 집착하면서 항상 목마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한 주간 우리 모두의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인간적 관점에서는 수치의 상징인 그 십자가가 참된 영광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고 십자가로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참된 영광에 눈을 뜨고 그 믿음의 길, 그 생명의 길을 우리 모두가 걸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